소소한 마을뉴스 소마뉴도봉 118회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마뉴도봉 MC 김미연 김선수입니다. 저희가 나와 있는 곳은 없을무, 근심수, 근심 없는 마을 도봉구 무수골인데요. 오늘 이곳에서 서울에서는 정말 보기 힘든 행사가 있다고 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도봉구를 샅샅이 알고 계시는 분들을 모셨는데요. 왜 안 나오시죠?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각자 자기소개 해주시죠.
예, 도봉구에서 마을 걷기 하는 써니 김대선입니다.
안녕하세요. 내친김 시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또 삼김이 됐어요.
네.
네, 써니님.
그러네요.
네, 정말 오래간만에 뵙고, 여기도 우리 그때 벚꽃 때 우리 네, 시연님, <laughs> 내친김, 네, 네, 봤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 네. <laughs> 맞아요. 오랜만이죠.
근데 혹시 어떻게 지내셨는지 근황을 좀 듣고 싶은데.
네. 아, 정말요?
<laughs> 네, 네.
저희 근황을 궁금해하실 독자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아, 많아요.
아, 그럴까요?
네.
아, 저는 사실 요즘 반려동물 키우는 게 또 대세지 않습니까?
아, 네네네.
아, 네.
오.
그래서 저는 거북이를, 예, 집에서 거북이를 분양받아가지고요.
헉, 진짜요? 집에서? 우와.
그 거북이하고 함께 지금 살림을 차리고 있습니다.
네네. 살림을, 아유, 정말. <laughs> 네.
우렁각시 아니에요?
우락실 아니더라고요.
저는 뭐 도봉구에서 안 해본 거 빼놓고는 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안 해본 거 빼놓고, 네.
요새는, 네네. 요새는 그 어르신들에게 돌봄 사회 서비스 제공하는 사회적 협동조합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예, 좋은 일이죠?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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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good, good.
<laughs>
아까 우리가 잠깐 미리 왔잖아요.
네, 네네, 네.
이제 무수골을 좀 즐기려고 왔는데, 아까 또 같이 함께 일하시는 분께서 저희한테 협찬해 주셨어요.
같이 일하시는 분들, 네. 아, 네네.
아, 예, 아, 그 맛있는 거.
저희가 또 네.
맛있는 거 뭐죠?
<laughs>
네.
네,
네, 네, 시원한, 네,
협동조합이니까 같이 이렇게 협동해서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네,
네.
시원한 에이드를 저렇게 선물해 주셨어요.
네, 감사해요.
네, 감사해요. 네.
나중에 제가 방문해서 저희 거북이랑 같이 사인해드리고 갈게요.
<laughs> 네.
네, 얼마든지.
써니님, 그동안 마을 걷기 계속 꾸준히 하셨잖아요.
네네. 아, 그렇죠.
코로나 시대 때도.
네.
네, 그러면 이 무수골 많이 좀 오셨던 곳 아닌가요? 마을 걷기에서?
아, 무수골 하면 사실 제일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물이 흐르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무수골은 1년 내내 물이 흐르는 게 끊이지 않는 곳이에요.
네.
요거 제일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고요.
아, 네, 네.
예. 끊이지 않고 뭔가 흐른다는 것은 그만큼 전통과 역사가 있다는 것이거든요.
네, 네. 네.
예, 예.
아, 전통과 역사?
물길 따라 쭉 올라가면 저희 여기가 북한산 자락이지 않습니까?
네.
도봉산 북한산 자락인데 위로 올라가면 원통사, 우이암, 도봉산, 북한산 얘기가 좌르르르 흐르는 거고요.
네네. 네, 맞아요. 네네. 네네. 네네.
예, 밑으로 내려가면 무수천, 도봉천, 예, 중랑천, 한강까지 그 이야기가 쭉 이어나가는 거죠.
무수천? 어우. 네.
그래서 무수천만큼
그러네요.
네네.
할 얘기가 많은 곳이 없고요, 사실. 그 무수천, 아까 처음에 우리가 인사 말씀 할 때부터 근심과 걱정이 없는 곳이라고 하셨잖아요.
오. 네네. 맞아요. 오.
말 그대로예요. 사실은 물이 끊임없이 흐르고 주변에 보면 참나무들이 많잖아요.
네네. 오.
참나무 하면 도토리죠. 도토리 먹을 것이거든요.
도토리, 맞아요. <gasps> 맞아요.
물이 흐르고 먹을 것이 있는 곳은 살기 좋은 곳, 근심이 없는 곳이고, 이
이게 진짜. 어.
맞아요, 맞아요.
네.
근심이라는 것은 내려가서 사람들을 많이 만나면 생기는 거거든요.
아.
여기 그리고 또 저희는 무수골에는 텃밭도 많지만 논도 있어요.
네. <gasps>
아, 맞아, 맞아.
논농사를 짓는 곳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논동사를 짓는다고요?
예, 네네.
오.
서울의 마지막 특별 시골,
네.
시골.
무수골. 네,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오, 그래요?
논농사 하면 또 무수골이죠.
제가 오늘 뭐 논농사 좀 해보려고,
<laughs> 아, 네네.
네, 삽 들고?
예, 예, 삽 들고 오늘 좀 왔는데,
<laughs> 네, 복장은 저 수건을 보니까 딱 복장이 되네요.
네.
또 모자를 쓰시고.
아, 이거는 새참 나올까봐 입 닦으려고.
네.
네.
그러면 이 논농사를 하는 곳이 서울에만 있는 건가요?
네.
여기 도봉구 무수골에만 있나요? 그런데?
아유, 제가 또 정보통 아닙니까?
아, 아.
아, 또 이제 논농사가 남아있는 곳이 서울에 딱 세 군데입니다.
네네. 세 군데예요?
네. 뭐 도봉구는 당연히 논농사 짓고요.
오. 네네네. 네네네네.
가까운 곳은 이제 구로구, 그리고 좀 멀지만, 여기서 멀지만 강서구.
구로구? 오. 네.
예, 요 세 곳에서 이제 논농사의 형태가 아직까지 유지가 되고 있다.
강서구에도? 오. 네네.
네, 이렇게
오늘
오.
말씀드립니다.
한번 해보시는 건가요?
오늘 그러면 뭐 어떻게 <laughs> 논 다 막
<laughs>
제가 오늘 뭐 다 해버리겠습니다.
망치는 거 아니에요?
다.
여기 공사하시는 딱 느낌인데?
어? 네. 아, 그럴까요?
<laughs> 네, 그럼 저도 엄청 기대가 되는데요.
뭐.
네.
그러면 저희가 한번 모내기 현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 좋죠.
아, 예, 좋지요. 네.
네, 그럼 <laughs> 오, 물 좋다.
갑시다.
그래도.
물 좋죠?
오, 네네네.
예.
네, 아이, 물. <laughs> 네네.
결국 이 맑은 물이 중랑천 한강으로 흘러가서 저희 식수원으로 쓰여지는 거 아니겠어요?
오, 네네.
아, 그럴까요?
네.
예.
저 위에서 오줌 좀 누고 올게요.
오, 그러니까 이게.
자, 선생님 따라서 들어옵니다. 자, 노래 부르면서 논논논 대문을 열어라. 논논논 대문을 열어라. 모내기가 끝나면 손을 잡는다. 어때요? 처음에는 이상하지? 걸어보면 재밌을 거예요. 자, 저 옆으로. 저기 많이 비어 있어요. 걸려서 서주세요. 걸려서 서주세요. 뒤에 보면은 이렇게 생긴 모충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모충이 주변에 많이 있어요. 뒤에 손 걸려서 잡아보세요. 모충을 잡아보세요. 자, 손이랑 같이 앞에 있는 리본 앞에다가 꽂아주세요. 리본 앞에다가 꽂아주세요. 유정아, 앞으로 좀 더 와. 너무, 너무 뒤에서 하니까 힘들어. 그렇죠. 잘했어요. 자, 세연이도 4개. 우리 세연이가 들고 뛰었으면 좋겠네. 엄마 말고요. 자, 다시 꽂아주세요. 꽂으셨나요? 이렇게 자기 주변에 있는 빨간 리본에 쭉 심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정말 서울에 논이 있습니다.
아, 차와유! 차와유, 차.
아이고,
차와유. 얼른 가시오. 네. 어휴. 차와유, 차.
아유, 지나갔습니다. 네.
예, 예.
애드립이죠, 이거.
네.
아, 막강을 해서.
차가 갑자기, 어휴.
네, 다시 박수 할까요?
등치가 쪼매나야지 우리가 뭐.
<laughs>
예.
여러분, 정말 서울에 논이 있습니다. 벌써 모내기가 시작되었네요. 오늘 모내기를 하시는 분들 중에 어린이들도 있는 것 같은데 저분들은 누구실까요?
아, 예. 저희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해마다 도심 속 손모내기 체험 행사를 하는 서울특별시골 무수골이라는 곳인데요.
네. 네네.
오늘 오전 10시에 벌써 누원초등학교 5학년 학생들이 모내기 체험을 마쳤고요.
아, 네네. 네.
지금 4시부터는 도봉구에서 6세 이상의 자녀를 둔 가족들이 나와서 지금
네네.
아하.
모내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아, 그래서 저렇게 가족들이 저렇게 같이들.
네네.
예.
아,
너무 좋네요. 오늘 또,
보기 좋죠?
네.
네.
네, 바람도 불고 햇볕은 뜨겁지만 또 바람이 부니까 또 괜찮네요.
네. 아, 모내기 하기 아주 딱 좋은 날입니다. 예. <laughs>
아까는 아니라면서요.
모내기 많이 해보신 것 같아요.
<laughs> 네.
비밀이에요.
가족끼리 이런 체험을 하는 것이 정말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혹시 두 분은 기억에 남는 모내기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laughs>
아, 뭐, 내기 내기 하면 제가 뭐 보자. 카지노, 경마, 경륜, 뭐, 경정, 뭐, 하다못해 야바위까지 제가 안 해본 게임이 없는데,
네.
네네. 아유, 네.
요 내기만은, 모내기만을 아직 경험이 없어요.
<laughs> 모내기만, 아!
예.
네, 오늘 또 추억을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네.
오늘
저 어머니 모시고 올게요. <laughs> 어머니 모시고 올게요. 오늘 추억 좀 만들라고.
대선생님도 혹시 그 모내기에 대한 뭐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 모내기 경험 대한민국에서
예.
네네.
군대 다녀오신 분들이면 다 있으실 거예요.
아, 군대에서.
예, 대민봉사하면서 군대 있을 땐 다 모내기 하시고요.
네네.
예, 모내기보다는 이미 이제 저기
네.
그치.
농민들이 주시는 막걸리에 더 심취했던 기억은 있어요.
네네. 아, 네.
네.
새참 중에서 기억에 남는 새참.
새참 중에서 기억이 남는 새참이 바로 그 막걸리.
네. 아, 막걸리.
<laughs> 네.
저희도 오늘 방송 끝나고
네.
네.
뭐
아,
한잔 하러 갈까요?
막걸리를 마셔야 되지 않을까?
아, 네.
아유, 좋습니다. 고고!
<laughs> 네, 오늘 두 분 어떠셨어요?
<laughs>
이렇게.
아, 뭐 저는 개인적으로다가 이렇게 도시에서 이렇게 논농사를 아직까지도 유지한다는 도봉구가 이런 점에서는 참 자연 친화적인 곳이구나 하면서 뿌듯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뭐 저도 빨리 어떻게든 자식 농사라도 어떻게 좀 지어야 될 텐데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고 뭐.
네. 오. 네. <laughs> 그럼 무수골이 좋다라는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우리 써니님은?
예.
예, 사실 이 정도의 논에서 얼마나 소출이
네네.
음,
날지 하는 생각은 있지만 식량위기, 기후위기의 시대에
음,
네.
정말 도봉구 이 무수골에서 상징적인 논농사를 통해서 우리도 지역에서 뭔가 식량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음, 맞아요.
그리고 그런 이야기들을 이런 변두리 도시에서, 변두리
음,
네.
도시 도봉구에서 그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에 저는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도 도봉구에 살지만 이렇게 모내기 현장에 처음 왔거든요.
음.
나름대로 오늘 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호.
오늘 너무나 날씨도 좋고 공기도 좋은 무수골에 와서 아주 귀한 행사에 참여해 봤습니다. 역시 도봉구는 사람 살기 좋은 동네라는 것을 틀림없는 거 맞죠? 오늘 소마뉴 도봉은 다음 주 주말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은행나루 마을방송국 구독과
좋아요. 빵.
참여해주세요.
뭐예요? <laughs> 댓글을 해줘야지.
댓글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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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댓글로 다시
오늘 소마뉴 도봉은 다음 주 주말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은행나루 마을방송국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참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봉평으로 가요?